이야기한 거 아닙니까? 야, 너희 뭐 조선은 에, 지금 뭐, 어, 신생국이니까 친청, 청나라하고는 친하고 결, 어, 결일, 일본과는 결연을 맺고, 그 다음에 연미, 미국과는 연, 연대하고, 반러, 러시아는 반대해라. 그게 이제 조선 책략이거든요. 그 책을 줘요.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와서 김홍집이 이제 국내에서 이렇게 외교 정책으로 이제 삼는 거죠. 그걸 이제 이정척사파는 이제 반대했고, 그 뭐 러시아만 <clears throat> 오랑캐냐, 다 오랑캐다. 일본도 오랑캐고 다 오랑캐인데 무슨 말이냐, 뭐 이랬던 것이고. 뭐 틀린 말도 아니었죠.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그 이정척사파가 이제 그래서 그때 이제 뭐 쇄국이란 말로 이제 대원군까지 당연히 민비하고 대원군하고는 앙숙이니까 정적관계니까 늘 이제 반대편에 서는 거죠. 이정척사파에 섰다가 나중에 동학혁명 때는 동학혁명파에 섰다가 이렇게 하면 동학혁명은 그 말하자면은 반제 반봉건 반부패 혁명인데 그것이 묘하게 대원군을 복권시키는 혁명으로, 그 대원군의 사주를 받은 혁명으로, 혁명이라는 이제 반란으로 이런 식으로 말하고 싶어하는 뉴라이트가 동학혁명과 대원군을 쌍으로 밀어치고 명성황후라고 이렇게 띄워서, 왜냐하면 그때는 이제 동학혁명 이듬해에는 명성황후가 시해를 당했기 때문에 뭐 황후라고 특히 세워도 뭐 잘못될 거 없고 그러니까 아주 높이 띄워서, 예, 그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잘 모르는 사람들, 일반 우리 국민들은 또는, 예, 역사학자도 그래요. 명성황후라고 하니까 막 그냥 아 일본이 그 일본 칼제비들이 민비를 시해했는데 얼마나 그, 아, 그러니까 명성황후라고 말하지 않으면 친일이야 이렇게 말하는데, 그 맥락 속에 그러면 명성황후라 말하면 그 애들이 반일이냐? 천만의 말씀이죠. 그 애들이 말하고 싶은 것은 일본이 근대화, 식민지 근대화를 해줬는데 그 근대화를 막은 것이 이미 그 명성황후는 시해가 됐으니까 그건 빼고 그냥 확 올려주고 막은 것이 이제 민비였지만은, 그러나 그것보다도 대원군의 쇄국이 그 다음에 동학혁명이 그거를 방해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서 그렇게 한 것이에요. 그것은 예, 그걸 이해를 하시고요. 그래서 어, 대원군 집권으로 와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건이 동학혁명 천팔백구십사 년에, 그 다음에 동학혁명에서 천구백십구 년 이 삼일운동으로 대한민국이 이제 세워졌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동학혁명 때